2021년 3월 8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예배를 통하여 귀한 말씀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받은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목사님 지혜와 능력을 더하셔서 큰 열매 거두게 하옵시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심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모든 권속들의 생업을 책임져 주시고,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과 환우분들의 아픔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특별히 근무로, 학업으로, 직장으로, 또 사업으로 타지에 있는 모든 사랑하는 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지켜서 보호해 주시고 오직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할 때에 성령 하나님 조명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나 받는 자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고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로 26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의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 20절과 21절을 보시면 헬라인 중에서 유대교로 개종한 몇 사람이 유월절 명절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습니다. 그리고 제자 중에서도 특별히 헬라어에 능통한 이 빌립에게 예수를 뵙고자 청합니다. 당시 헬라인들은 대철학자와 수학자들을 배출할 정도로 지적 수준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철학적인, 수학적인, 모든 실증적인, 합리적인 지식들이 아무리 지혜롭고 능력이 뛰어난다고 해도 인간의 죽음의 문제만큼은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인들은 나사로를 통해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놀랍고 신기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자신들도 예수님을 통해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부활의 생명을 얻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22절과 23절에 제자 중에 헬라에 능통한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예수를 뵙고자 청한 것이고, 그리고 빌립은 안드레와 이 사실을 상의한 후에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방인들에게까지 예수님의 소문이 나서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광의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했습니다. 이 말씀은 빌립이나 안드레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의 때가 왔다, 예수님의 때가 왔다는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한 대속적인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그 때를 가리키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가 되시는 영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이 원하고 계시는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이 구하고 계시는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세상의 영광을 구하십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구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했습니다. 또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리스도시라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 예수님께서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 그리고 구원과 부활과 영생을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 주님을 따라서 성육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할 때에 성육신을 이룰 수 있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성육신은 우리가 더 낮고 더 낮고 더 낮아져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나보다 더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섬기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성육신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영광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 천국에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영생과 교제의 복을 누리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영광인 것입니다. 그리고 24절을 말씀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한 알의 밀이 온전히 죽게 될 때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밀알 하나가 온전히 자라서 이상이 되면 30개에서 50개 이상의 열매를 맺고, 또 이 밀알을 종자씨로 삼으면 5년이 지난 후에는 2만 가마가 넘는 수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비유적으로 살펴보게 될 때에 하늘의 밀알이 땅에 심겨져서 온전히 썩게 될 때에 얼마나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이나 육신적인 것들을 다 죽이고 오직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과 감동하심을 따라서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그때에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신 우리 주님을 따라서 구원과 부활과 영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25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생명과 육신적인 모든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붙드는 것은 당연한 인지상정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썩어 없어질 육신적인 생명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님을 위해서 우리 자신의 목숨까지도 우리의 모든 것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6절 말씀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생명을 얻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하늘에 썩는 밀알이 되는 것이 바로 고귀한 인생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온전히 복종하신 것을, 온전히 순종하신 것을 우리는 보고 그 모습을 따라 살기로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조롱 가운데서도 피하지 않으시고 완전히 끝까지 순종하신 그 주님의 죽으심과 또 순종하심과 복종하심을 본받아서 오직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겸손히 더 겸손히 낮아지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에 참여할 때에 온전히 순종하고 온전히 복종하게 될 때에 영광스러운 부활을 함께 체험하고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 우리 공동체 또 우리 개개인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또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밀화로 썩어지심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 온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된 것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만 늘 섬기고 주님만 따르고 주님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큰 능력의 열매를 맺는 우리 공동체와 우리 목사님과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또 모든 피택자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로하신 어르신들, 또 환우분들, 또 다음 세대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각자 들고 나오신 모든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 들응답하여 주시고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주신 우리 사명을 따라 믿음으로 충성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질병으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지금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모든 주의 권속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